이종현 리드를 탑니다. 수비를 또 잡아내고
슛 페이크 이후에 빼줍니다. 던집니다. 우중간 반칙.
예.
자, 1구째가 들어갔습니다. 자, 박종하 선수의 프로 데뷔 첫 득점입니다.
예.
2구째 놓치지 않습니다. 자, 최현민 건네왔습니다.
없어요.
석점.
오! 아, 백보드 슛.
백보드에 맞고 들어갔습니다. 예.
어떻게 될까? 왜냐면 이제 시합을 이제 올 시즌 경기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본인들이 어떤 역할을 해야 될지를.
두 명 사이 빠져나옵니다. 킥 아웃. 자, 날려보내고 elbow jumper bank shot 성공합니다.
아, 좋았어요. 지금 잘했죠?
박종하. 자, 마지막까지 합니다. 2초 남기고 던집니다.
어허허.
오!
예. <laughs>
박종하.
가운데 쪽으로 이동합니다. 다시 한번 박종하에게 자신있게 올라가서 득점을 만들고 있는 박종하입니다.
오.
3초, 2초, 1초 올라갑니다.
오, 박종하!
들어갑니다. 박종하. 박종하 45도.
좋아요.
우와! 클린 샷 박종하. 16대 29의 격차. 높게 올라갑니다. 오!
네.
박종하 17초. 전성현 안 들어갑니다. 자, 리바운드를 따냈고 골밑 득점 만들고 있는 박종하.
수비가 바뀌었어요. 바뀌었어요.
네. 어우.
그리고 가로채기 성공. 빠르게 달립니다. Reverse 레이업 득점 성공.
네. 자, 박종하 선수죠?
네.
네, 저 아주 신인 선수인데, 자, 좋은 수비. 찬스는 잘 만들고 있습니다, DB가.
수비를 따돌립니다. 김현호의 반칙.
안 되겠지만 찬스는 봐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네.
전 바운드 패스 top에서 박종하 그대로 던집니다.
오!
3포인트.
아, 박종하 선수 좋습니다.
예. 오버. 카바노 앞쪽 길게 박종하 골밑 득점.
네. 자, 박종하 선수 오늘 좋습니다.
아, 그렇죠.
저도 있어요.
자, 몰고 갑니다.
네.
반대편 전환.
네.
석점 던집니다.
어우를 몇 개 들어갑니까?
3포인트. 루키가 이 중요한 순간에 석점을 터뜨립니다.
이야. 자, 지금 그 김주성 감독은 김진유 선수 쪽에서 지금 들어가라고 그랬거든요.
네네. 자, 뒤로 주고 박종하 밀고 들어갑니다.
어우!
오! 이 선수 루키 맞나요?
네.
엄청납니다.
바깥쪽에 박종하 포착. 오, 빨려 들어갔어요. 박종하의 3포인트.
자, 지난 경기에서 붙여주면서 끝까지 집중력을 보여준 송창용의 멋진 득점이네요.
박종하 빠른데요. 올라갑니다.
와!
깔끔하게 박종하.
자,
자, 박종하가 볼을 이어받았고 림 어택 득점.
자, 지금도 좋은 림 어택을 보여주는 박종하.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스코어는 여전히 6대 3입니다. 박종하 스피드를 높입니다.
오, 좋아요.
들어갑니다.
야, 최근 이 신인 박종하 선수의 경기력이 열렸어요.
입니다. 김민욱 오른쪽 박종하에게 3포인트.
와, 박종하 선수. 좋은데요?
그렇습니다. 이승현 다시 이번에 턴오버입니다. 오, 잡고 올라갑니다. 득점 성공. 엄청난 센스입니다.
<laughs>
Fadeaway 안 들어갑니다. 박종하 교체 투입되자마자 득점.
예.
이정현 잃어버리지 않았고요. 박종하가 던집니다.
좋아요.
들어갑니다.
박종하 선수 역시 신뢰를 받다 보니까 해야 합니다. 아, 좋은 패스.
가까이에 있는 박종하를 바라봅니다.
기록과 함께 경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타임아웃 이후 첫 번째 공격 석점으로 출발하는 고양 소노 박종하.
좋아요. 아, 예, 지금
반대편 봅니다. 안으로 들어오는 박종하.
잘 맞았어요. 네. 아, 또 스틸이에요.
빠르게 넘겨줍니다. 박종하 피하면서 속공 득점 마무리.
네, 좋습니다. 예.
Shot clock 한 자릿수. 박종하 잡자마자 catch and shoot. 박종하의 3포인트.
자, 지금은 박종하가 잘 쐈다.
공간을 찾습니다. 다시 박종하, 박종하 연속 석점포. 박종하
Back-to-back으로 두 개를 넣어주고 있는 박종하. 자, 김승기 감독이 말했듯이 슈팅 부분에는 틀림없이 장점이 있습니다.
가까운 위치 놓치고 말았어요. 골밑 진짜 and one.
자, 지금
김진유 살려냈습니다. 박종하 석점 또 들어갑니다. 세 개째 박종하.
아, 오늘 박종하의 컨디션은 전성현이 부럽지 않네요.
캡틴 김강선 선수가 상당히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김진우 살려내고 외곽으로 박종하, 박종하의 석점 시도, 박종하의 3포인트.
자, 지금 네 번째 박종하의 3점이 나오자 삼성이 타임을 안 부를 수가 없네요.
그렇습니다. 자, 이정현 좀 풀어줄 때가 됐는데요. 석점 길었습니다. 리바운드 충돌이 있습니다. 박종하 득점.
자, 소노는 오늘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이제는 좀 더 과감한 수비가 필요한 삼성인데 여기서 또 파울이 나오네요.
박종하가 또 하나의 파울을 끊어냅니다.
하지만 본인이 열심히 준비하고 잘 했기 때문에 지금 이제는 많은 지금 득점을 해내고 있는 모습.
박종하 림 조준 3포인트.
야,
써요. 앞쪽으로 빠르게 박종하 막힙니다. 막힙니다. 다시 한번 동점 성공.
고양 소노 첫 패스. 넘어졌어요. 넘어졌어요. 자유투 1구. 자유투 2구. 들어갔습니다. 점수차는 넉점차.
성공시켰고요.
그렇습니다.
LG는 이런 킥 아웃을 돌파로 바로 연결시키는 팀입니다.
박종하 빠르게 파고듭니다. 다시 원하고요. 자신감 있게 올라갑니다. 들어갑니다.
자, 박종하가 최근 본인의 컨디션을 말해주는 장면.
다툼 가지고 옵니다. 함준호. 그리고 석점 시도 3포인트.
자, 이 박종하의 3점. 2, 3.
오누아쿠 다시 빼줍니다. 킥 아웃. 자신감 있게 던지는데요. 안 들어갔습니다만 반칙 자유투 3 샷.
자, 지금 슛 동작에 의한
박종하가 자유투 3. 김승기 감독은 이 박종하, 백지우. 네. 3구째도 들어갔습니다. 노빈 catch and shoot 안 들어갑니다. 리바운드 넘어졌습니다. 반칙.
자, 지금 이 박종하 선수의 정말 좋은
자유투 two shot. 1구째 박종하 드라이브인 점프슛 정확합니다.
자, 이 위기의 순간에
더블팀인데요. 오누아쿠 안쪽 커팅 던집니다. 득점. 박종하
속공 기회 넘겨주고 속공 득점 박종하.
네. 야,
한희원이 맡고 있습니다. 조재윤 스크린 이동해서 석점 올라갑니다.
좋아요.
석점 깨끗합니다.
김승기 감독이
소노의 베이스라인 패턴 가까운 위치 리버스로 올려놓습니다. And one 루키 박종하 왼쪽 돌파 외곽 킥 아웃 석점 조준 명중시킵니다. 박종하의 3포인트.
소노의 공격 바운드 패스 박종하 들어갑니다.
좋네요.
더블 클러치 떨어집니다.
최근 네, 시즌 후반으로 오면서 이 고양 소노의 신인 박종하 선수도 굉장히 화력이 좀 눈부시게 좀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센스 있는 득점. 그렇습니다.